할렐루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교우 여러분에게 문안드립니다. 지난주에 설교 영상이 많이 늦어져서 죄송합니다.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부터 우리는 Remind Wesley, 웨슬리 목사님의 산상수훈 설교를 앞으로 십삼 주 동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사 절에 있는 말씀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복을 추구하는 신앙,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실 우리들이 복받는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하기 때문에 포기하기 어려운 그런 신앙인데요. 그런데 이러한 기복신앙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비판하고 있고 또 한국 기독교의 큰 문제점을 이곳에서 찾기도 합니다. 신앙생활의 목적은 이 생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나라로 이어지기 때문에 현세의 복을 구하는 기복신앙은 건전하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건강한 신앙은 이 생의 복을 구하고 그 복을 누림에 기뻐하는 것을 초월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서 실현하는 것이라고 주장하죠. 그런 면에서 복음과 신앙의 본질을 말씀하고 있는 웨슬리 목사님의 설교는 건강한 신앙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의 산상수훈, 팔복의 말씀도 많은 분들이 복을 받는 비결로서 가르쳐 왔습니다. 절마다 앞부분을 복을 받기 위한 전제 조건으로, 그리고 후반부는 전제 조건을 이룬 사람들이 받는 복의 내용으로 이해한 것이죠. 그런데 웨슬리는 팔복을 복의 조건과 내용이 아니라 참된 그리스도인의 상태로 또 신앙의 단계로 풀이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팔복은 참된 그리스도인들에게서 찾아볼 수 있는 기질들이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저는 이백 년도 훨씬 더 전에 이런 신앙적인 통찰이 있었다는 것에 무척 놀랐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어째서 이런 교훈은 뒤로 하고 복을 받는 비결로서 팔복을 배우고 읽어왔는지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앞으로 십삼 주 동안 웨슬리가 전한 산상수훈의 말씀을 나눌 것입니다. 많은 이들이 웨슬리의 산상수훈 설교 속에 그의 중요한 가르침이 전부 녹아들어 있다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것을 돌아보면서 신앙적인 귀한 통찰을 배우고 현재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면서 건강한 신앙을 위한 고민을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복음서가 모두 예수님의 이야기에 집중하고 있지만 유독 마태복음은 예수님을 증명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에는 예수님의 족보가 나옵니다. 또 온 세상에 그리스도로서 하늘의 계시가 있었고 그 계시를 알아본 자들이 있었으며 계시가 이루어진 내용이 등장하는데요. 바로 동방박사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마태복음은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 위대한 성취를 통해 그리스도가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속에 이 세상에 오신 분이라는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바로 성경에 이미 예견되었었고 그것이 이루어졌다는 것이죠. 헤롯의 핍박이나 세례 요한의 사역을 통한 증언이 이를 증명합니다. 그리고 사단의 시험을 통과하는 장면을 통해서 예수님이 이 세상의 한 존재가 아니라 영과 육을 다스릴 만왕의 왕으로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는 성경의 이야기, 특히 하나님의 선지자의 말씀을 이루기 위함이다라고 말하는데 이제부터 본격적인 예수님의 복음사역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택하시고 전도 여행을 다니십니다. 그 여행 중에 일어나는 일들은 정말로 특별한 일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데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의 이목을 끌었고 사람들의 약한 것을 고쳐가셨습니다. 아주 짧지만 강렬한 인상을 주는 위대한 인물이 이 땅 가운데 등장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예수님 주위에 몰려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은 그들에게 말씀을 전해주시는데 마태는 천국 복음을 증거하시는 예수님의 본격적인 사역의 모습을 전하면서 산상수훈의 말씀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산상수훈의 말씀의 시작은 복과 관련이 되어 있죠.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그런데 웨슬리는 이 복이 있는, 즉 마카리오이라는 이 용어를 행복한으로 번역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복이 있는이라는 말과 행복한이라는 표현은 아주 큰 어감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 차이는 이렇게 번역해서 읽어보면 아주 실감이 나는데요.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행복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어떻습니까? 완전히 느낌이 달라지지 않습니까? 물론 저는 이 말의 어원을 깊이 설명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 용어 마카리오이라는 말이 복과 행복의 의미를 모두 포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들이 갖고 있는 선 개념으로서 복만 읽고 들어왔기 때문에 이 미묘한 차이를 놓치고 있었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더 지고한 복과 행복을 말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은 성경 가운데서 우리들이 바라고 꿈꾸는 복의 개념으로서 우리들이 만족하고 있었다는 것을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이쯤 되면 제가 앞서 설명한 복의 조건과 내용도 조금 어색하다는 생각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즉, 우리의 심령이 가난하면 천국을 얻는 행복을 누릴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게 되니 저는 무척 어색했습니다. 어감이 완전히 달라졌기 때문이죠. 이것이 무언가 굉장한 것, 즉 우리 손에 얻을 수 있는 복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되기 때문입니다. 물론 행복으로만 이 용어를 번역해서도 안 될 것 같습니다. 복과 행복을 모두 포함해서 읽는 것이 더 좋겠다는 개인적인 견해를 아, 여러분과 살짝 나눠봅니다. 그렇다면 이제 산상수훈의 팔복이 복을 누리기 위한 조건과 내용이 아니라 참된 그리스도인의 상태고 그 단계를 말하는 것이라는 웨슬리 목사님의 말씀을 조금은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복이 있고 행복한 상태를 언급하고 있는 장면들을 살펴보아도 심령이 가난함에 대해서 논하고 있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애굽에서 천대받고 국책사업에 동원되던 이스라엘의 형편이 사실은 심령이 가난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울부짖을 수밖에 없었죠. 사사시대에 이방민족의 침략으로 골머리를 앓던 이스라엘의 모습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다윗 왕은 또 어떨까요? 그는 왕으로서도 고난이 많았지만 사울 왕으로부터 쫓겨다니던 시절 그의 모습 또한 심령이 가난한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이들에게는 한 가지 공통, 공통점이 있습니다. 아, 즉, 자신들이 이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당시 권력자의 횡포에 저항할 힘과 능력 그리고 용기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무자비한 외세의 폭력에 맞설 왕을 위시한 조직도 갖추지 못하고 우왕좌왕하고 있었기 때문이죠. 또 일국의 패자였던 사울왕의 핍박은 다윗이 감당하기에는 너무나 버거웠기 때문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에 대해서 웨슬리는 겸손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자기 자신을 잘 알아서 죄를 깨달은 자라는 것이죠. 그들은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잘 알고 있답니다. 그래서 무엇으로도 이러한 자신의 상태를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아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부르짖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신의 상황이 절망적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선 이 부르짖음을 하나님이 들으셨습니다. 그래서 애굽의 폭거에서 심령이 가난했던 이스라엘을 구원하도록 모세를 보내셨습니다. 이방 민족의 핍박과 압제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도록 또 사사들을 보내셨죠. 또한 서슬퍼런 허런 사울왕의 칼날을 극복하는 가운데 다윗이 함께 어울릴 수 있는 공동체가 조직되어지게 되고 그 어려움을 이겨나갈 수 있도록 이끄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참 희한합니다. 이 행복이, 이 구원이 꾸준히 지속되면 좋은데 사람들의 이 행복은 오래가지 않습니다. 이러한 행복, 구원, 복이 영원히 지속되면 너무나 만족스러울 텐데 사람들은 자기 스스로 자기 복을 걷어차는 것인지 어렵게 얻은 행복을 일순간에 망가뜨립니다. 애굽에 내린 열 가지 재앙과 홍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목도하고서도 눈앞에 먹을 것, 마실 것 등으로 금방 하나님과 등을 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신들의 죄악으로 하나님께서 올무를 주셨다가도 그들의 울부짖음에 응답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금방 등을 져버리는 사사시대의 이스라엘 사람들이었습니다. 다윗도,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의 부하 장수였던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였고 자신의 업적을 스스로 찬양할 요량으로 인구 조사를 벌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고 행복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물론 이 애통하는 사람들은 단순히 우는 자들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을 붙들고 통곡하는 자, 자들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예수님을 믿다가 넘어진 경험이 있으십니까? 다시 말해 예수님을 믿어서 기쁘고 평안하고 행복했는데 그 감격을 모두 잃어버렸던 경험 말입니다. 사실 우리는 다양한 모양으로 이런 경험을 하고 있고 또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하나님을 의심합니다. 도대체 내가 믿던 하나님은 어디 계신가 하는 의심 말이죠. 또 어떤 분은 지금 받은 구원을 의심하게 됩니다. 과연 내가 지금 천국을 누리고 있는 것일까? 또 어떤 분은 주님이 나의 죄를 용서하셨다고 하셨는데 어째서 나는 여전히 불의하지? 주님을 믿고 영접했음에도 스스로 의롭지 못한 모습에 절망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믿음의 시련이 우리에게 어김없이 찾아오죠. 그런데 이때에 우리들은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애통해야 합니다. 만약 우리들이 하나님을 부르짖지 않고 사람을 의지하거나 다른 어떤 것을 찾게 된다면 이것이 진정 불행하고 저주받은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복과 행복 그리고 구원은 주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물론 이런 의심이나 어려움은 극복하기 어렵고 견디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의심과 어려움 속에서도 믿음의 도를 잃지 않는 사람이 행복하고 복된 사람입니다. 그들이 믿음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를 얻기 때문이죠. 사실 우리를 위로하시고 힘주실 분은 주님밖에 없다는 진리와 만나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 부분을 진리라 표현했는데 이것이 모든 믿는 분들의 공통된 경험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님을 믿고 신뢰하는 사람들이 주님을 영접하지 못한 이들을 향한 애통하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 웨슬리는 이것을 복된 애통이라고 부르고 있는데 인류의 죄와 불행을 애통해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운다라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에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했습니다. 자신이 죄와 사망에 갇힌 죄인이라는 것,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자신에게 없다는 것을 깨달은 자, 즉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허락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복되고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난 예수가 좋다고, 예수를 사랑한다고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것, 그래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야말로 가장 값지고 복된 행복의 여정인 것을 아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더욱 많이 갖고 누리는 것이 복이 아니라 심령이 가난함으로 주님을 만나게 되는 것이 복 중의 복이요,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행복임을 아는 것입니다. 마귀는 속삭입니다. 너를 기쁘게 할 수 있는 일이 세상에 얼마나 많니? 이 좋은 세상에 해보지 못한 일이 이렇게나 많은데 아직 경험해보지 못한 좋은 일들을 찾아서 삶을 풍족하게 채우라고 말이죠. 그러나 이러한 욕망과 즐거움은 어쩌면 지옥의 입구일지도 모릅니다. 채워지지 않아서 지옥이고 끊임없이 갈구하기 때문에 타는 목마름으로 갈, 갈증이 가시지 않아서 지옥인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을 통해 누리는 기쁨은 성령 안에 있는 희락입니다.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기쁨입니다. 그래서 기쁨이 차고 넘친다 하여 희락인 것이죠. 이와 관련한 이야기는 Remind Wesley 사 편 하나님 나라로 가는 길에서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의 말씀에 대해서 잠시 나누었었기 때문에 오늘 더 구체적으로 나누지는 않겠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해 봅니다. 우리가 천국, 즉 하나님 나라에 이르려면 심령이 가난해지기 위해서 애써야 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깨달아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은 이가 바로 심령이 가난한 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는 여전히 자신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산적해 있다는 것을 알기에 오늘도 내일도 주님 앞에서 애통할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 앞에 설 때까지 어쩌면 영원히 스스로는 무엇도 해내거나 감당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아직 어둠 속에 걸어가고 있다고 해서 근심하거나 두려워하고 주님을 의심하지 말고 주님을 단단히 붙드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우리 앞에 놓인 고난 때문에 구주 예수 그리스도가 희미해지는 것이 아니라 더욱 주님을 구하고 찾는 간절한 부르짖음이 여러분 가운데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면서 성경의 한 구절을 보겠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할렐루야.